흰콩, 뭐 쥐눈이콩,
음.
어,
강낭콩. 근데 유독 검은콩을 드시는 이유가 있나요?
예, 이게 검정콩에는 그 이소플라본이라는 그 항암성 물질이 있습니다. 암을 극복하고 암을 이겨내는 성분이 있고, 특히 그 검은 콩의 그 깍지 부분에 있는 거는 다른 콩, 다른 콩에는 없는데 글리시데인이라는 항암성 물질이 있어가지고 암을 예방하고 극복하는 데 상당히 중요한 어, 식단이 될 수가 있습니다.
음.
실제로 한 대학병원에서 이만 명을 대상으로 십오 년 동안 먹는 음식과 위암의 상관관계를 조사한 적이 있었어요.
네.
예.
콩이랑 두부를 일주일에 사 회 이상 섭취한 그룹에서 위암 발병률이 사십삼 퍼센트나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음. 아, 그래요?
이게 다 위암 발병률을 낮추는 성분이 콩에 들어있는 바로 검은 콩에 들어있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 때문이거든요.
음.
콩을 드시기 좀 힘들어하시거나 식감이 안 좋다고 생각하시는 경우에는 두부나 예. 두유를 드셔도 괜찮습니다.
예. 그리고 뭐 콩 많이 먹으라는 얘기는 저희가 이제 좋은 아침에서 굉장히 많이 얘기했기 때문에 알겠습니다.
그러니까.
근데 위에 좋은 음식을 먹는데 웬 갑자기 생뚱맞은 햄 같은 고기가 나왔어요.
예. 네. 이게 보니까 맛이 함박 스테이크 맛이 나거든요.
어, 예, 맞아요.
예.
이거 제가 우리 집 애들한테 많이 만들어주는 건 되게 비싸거든요.
메뉴는 제가 직접 만들었으니까 설명을 해드리겠는데요.
예.
특히 우리가 동물성 단백질이 꼭 우리가 섭취해야 할 필수 불가결의 영양소인데 소고기 다진육에다가
네.
네.
그다음에 그 당근하고 양파,
당근, 당근 뭐예요?
뭐 양, 양파,
마늘, 호박하고 그래서 다진육하고 해서 전부 다 아, 그거를 믹서에 갈아가지고 이게 그냥 하면은 으깨지니까네 찹쌀가루로 또 찹쌀은 또 위에 좋은 부분이 있으니까
어. 네.
네, 소화 잘 되죠.
그래서 찹쌀가루를 뭉쳐준 다음에 매일 이제 하나씩 구워서 먹습니다.
저희 일 인분만 더 주세요.
그러니까.
지금 다 먹었어요. 너무 맛있어서.
역시나, 역시나
예.
진짜 맛있어.
예나 지금이나 남의 도시락이 제일 맛있어.
맞아.
뺏어 먹는 재미가 있네요.
이대로 소풍 가고 싶어.
예, 아 맛있어.
근데 대부분 몸에 좋은 음식들은 사실 맛이 조금 없잖아요.
예, 사실
근데 정말 맛있어요.
근데 하루고 일정한 양을 백삼십 그램으로 되게 되도록 전부 다 제한을 했었습니다.
아, 그래요?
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는군요.
예.
이것도 맛있다고.
그다음에 가능한 한 나트륨은 안 쓰고 이렇게 해서 맛을 내는데
예.
알겠습니다.
그래도 나트륨 거의 안 썼는데도 맛은 있었어요.
네. 너무 맛있어요.
너무 맛나요.
음. 요런 애가 내 짝꿍이면 얼마나 좋았을까요? 내 짝꿍은 그렇게 밥이 맛있어, 맛이 없었거든. 근데 선생님 이거는 뭡니까? 이게 또 보리차 같은 건가요?
아, 그거는 이제 홍삼수.
어, 홍삼 냄새 난다.
어, 향 난다, 향 난다.
아, 그러네요.
오, 좋다.
홍삼 맛이 나네요.
육 년, 육 년간 홍삼을 어, 다섯 뿌리에 대추 한 열 알, 그다음에 생강을 한 반쪽 넣어가지고
맛있어요.
네.
물 이 리터에 달여낸 겁니다.
예.
그래서 씁쓸하면서도 이게 달큰한 맛이 끝에 있군요.
맞아요.
음.
그렇게 쓰지도
예, 대추가 들어갔어요.
오, 대추 때문에.
않고 딱 좋은 것 같은데.
이 홍삼에 들어있는 진세노사이드라는 성분이 바로
예.
네.
면역력을 증가시켜주는 성분이거든요. 이게 면역세포를 늘려줘서 면역력을 증가시킬 수가 있고요.
음. 아.
또 홍삼에는 헬리코박터라는 위암 발생의 원인이 되는 균이 있어요.
예.
그 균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연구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.
예. 아.
그렇기 때문에 이 홍삼 많이 드시면 너무 좋고요.
음.
그리고 홍삼과 대추는 그 굉장히 좋은 궁합인데요.
네.
홍삼에 이제 당분이나 열량이 없거든요. 그래서 이 대추의 당분이 같이 섞였을 때 열량을 보충해주기 때문에 궁합이 굉장히 좋습니다. 네, 좋은
음.
아니,
음식이에요.
야.
이렇게 좋은 이 밥상, 이
예.
그렇죠.
위대한 밥상을 얼마나 오랫동안 지속해서 드신 거예요?
그러니까 이렇게 하루에 세 번은 드시는 거잖아요.
아침에 한 번,
아,
네.
한 번, 한 번
아침을
한 번 하고, 어,
이렇게.
이렇게 또 드신 거죠?
아침에 한 번 하고, 그 다음에 홍삼수는 뭐 하루 서너 번씩 이렇게
어.
오.
예, 들면 들수록 좋을 것 같아요.
음.